출애굽기 어, 성경책 이름에서 볼 수 있죠. 출, 애굽, 기. 무슨 뜻이에요?
애굽을 나간다.
그렇죠. 애굽은 이집트를 부르는 예전 말투죠. 영어로는 뭐야?
이집트.
엑소더스. 앞에 X가 붙으니까 무슨 뜻이에요?
엑스. 출 나가다.
나간다는 거죠. 흥미롭게도 이 책의 히브리어 이름은 좀 달라요. 그 힌트가 첫 장에 나옵니다. 혜민이가 읽어주세요.
애굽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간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 아셀이다.
이렇게. 여기 보면 한 사람 이름이 빠졌다?
요셉.
그렇지. 요셉 이름이 빠졌습니다. 이유는?
음, 먼저 내려가 있었어요.
그렇지. 먼저 내려가 있기 때문이죠. 이 책의 히브리어 제목은 쉬못, ואלה שמות בני ישראל הבאים מצרימה. 이거에서 따온 말이에요. 히브리어 성경은 보통 첫 줄의 첫 단어를 책 제목으로 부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것은 이름들이다.
음,
이스라엘의 아들들. 미츠라임으로 갔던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들이다. 미츠라임이 이집트예요. 자, 그래서 이름이 강조되는데 이름의 순서가 좀 달라.
음.
창세기에 나온 순서는 이래요. 루벤, 시몬, 레위, 그 다음에 유다. 여기가 엄마가 레아 쪽이야. 그리고 단 납달리가 엄마 빌하, 갓 아셀은 실바, 잇사갈 스불론 디나. 디나는 누구죠?
그 딸.
그렇지, 딸이죠. 유일하게 딸이 하나가 있었는데 이 세 명이 또 다시 레아. 그리고 마지막에 요셉과 벤야민. 여기서 외워야 되는 이름이 있냐? 그러면 색깔 칠해진 거. 누구누구?
유다와 요셉.
왜?
색깔이 칠해져 있어요.
<laughs> 유다는 왜 중요해?
유다는 나, 나중에 왕들의 왕, 왕들이 나오는 그, 그, 그 족보.
그렇죠. 왕들이 태어나는 집안이죠.
시조가
그래서 대표적인 게 다윗. 그리고 두 번째 누구?
예수님.
다윗의 후손 중에 쭉 내려오면 예수님까지. 요셉은 주인공이죠. 창세기 마지막의 이야기 대부분은 요셉으로 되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유다하고 요셉 정도는 외워주면 좋은데 유다라는 나라가 갈라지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눠질 때 남유다에는 유다하고 베냐민 두 지파만 갑니다. 왜 베냐민이 유다랑 이렇게 같이 갔을까요?
네. 제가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오케이. 그럼 힌트 줄게요. 왕.
아, 베냐민에서 사울이 와 나왔어요?
그렇지. 사울이 베냐민 왕 지파예요.
어?
그래서 여기가 한 묶음입니다. 됐음?
음, 신기하네.
뭐가 신기해?
음, 그렇게, 아, 뭐야. 베냐민이랑 둘이 붙게 된 이유가.
그래도 한때 왕을 했던 이 두 집안이 뭉쳐서 남유다로 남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사울 집안을 막 학대하고 이러지 않았어요. 품어주려고 노력을 했어. 그렇기 때문에 두 집안이 사실은 경쟁 집안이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지냈어요. 나중에 북이스라엘은 사라졌고요.
음,
사마리아로 흡수되면서 그다음에 남유다 사람들이 정통 유대인처럼 되는 바람에 이제 유대인이라 그러면 유다 사람들 이런 의미가 좀 됐어요. 그게 지금도 흔적이 남아서 유대인을 Jewish라고 부르지.
음.
예전에 나 아는 사람이 뉴욕에서 지하철 탔을 때 건너편 플랫폼에 아는 사람이 있길래 불렀대. 이름이 주희였어요. 아, 주희씨, 주희씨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사람이 다 쳐다보더래. <laughs> 알겠지? 야, 유대인! 이런 거야. 이게 미국에서 특정한 사람을 가리키면서 야, 유대인! 뭐 아니면 야, 한국인! 이런 거가 자칫하면 싸움 나거나 총 맞을 수 있는 일인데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출애굽기의 히브리어 이름 자체가 이름인 것처럼 이름은 정체성을 나타내요. 여기서 질문! 요셉의 성은 뭐였을까?
성?
성. 김혜민은 김이 성씨잖아. 혜민이 이름이고. 요셉의 성은?
요스.
아, 사실은 성이 없어요.
어, 그럴 것 같았어.
네, 고대 사람들은 성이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성경책에 보면 누구의 아들 누구야 자꾸 이런 말이 나오죠. 그게 성이 없기 때문에 아버지를 자꾸 확인을 해줘야지 누군지 아는 거야.
음,
이름이 그렇게 다양하지도 않으니까 똑같은 이름이 여러 명 나와요. 그러면 구분하는 방법은 누구의 아들 누구야 라고 부르든가 어디 출신 누구야 이렇게 부르는 거야. 또 하나 재미난 건 이름이 바뀐다는 거예요.
음.
특정한 사람의 정체성 자체가 바뀔 만한 사건을 한번 겪으면 본인이 또는 주변 사람들이 다른 이름을 불러. 그래서 아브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아브라함이 되고 야곱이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죠. 이스라엘의 뜻이 뭐예요?
뭐였더라?
일단 이름에 엘자 붙으면 무슨 뜻이야?
하나님,
그렇지, 하나님이란 뜻이지. 하나님과 뭐 했다?
싸웠다.
음, 싸웠다고는 안 하고 씨름했다.
이름.
이스라엘이라는 말 풀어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이시로의 엘, 세 번째 줄에 남자가 하나님을 보다. 야곱이 씨름을 하고 나서 무슨 말을 하냐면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뵙고도 목숨이 이렇게 붙어 있다니 라고 하는 장면이 나와. 이스라엘의 뜻이 꼭 씨름하다 뿐만은 아니야. 그건 이제 해석을 한 거고 원래 이름은 사람이 하나님을 보다. 아, 재미난 거는 고대인들은 그렇게 이름을 지을 때 어떤 상황, 경험을 압축해서 이름을 짓는 경우가 있고요. 어, 북미 원주민들 사이에도 있어서 영화가 이런 게 있었어. Dances with Wolves.
늑대와 춤추다?
음흠. 이 영화 제목이 늑대와 춤을. 혜민이한테 질문. 혜민이가 만약에 이름을 새로 짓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이름을 바꾼다면요, 혜민이로 바꿀 것 같아요.
왜요? <laughs> 왜 똑같은 이름? 재미없잖아.
아니, 저는 그 이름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제 이름보다 다른 사람한테 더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만약에 혜민이가 스스로에게 새로운 이름을 준다면 혜민이를 정의하는 정체성을 부여하는 그런 인생 사건을 나중에 만나게 되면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아니요.
새 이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배웠던 내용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이름, 이름의 정체성. 아, 그 성경은 그 처음에 나오는 그 문장에서 단어를 뽑아서 이름을 짓고, 사람들의 이름은 누구의 아들 어디, 어디, 어디에서 어디 출신 사람 이렇게 얘기하고요. 좀, 어, 이름을 바꿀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인생에 큰 사건이 있으면 그걸로 이름을 바꾸기도 합니다.
오케이. 음, 그래, 혜민이가 인생의 중요한 경험, 혜민이 스스로를 정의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갖게 되거든.
그래서
한번 또 이름을 생각해 보자. 어, 흥미로운 거를 하나 소개하면 영어 이름 중에 앤더슨, 피터슨 이런 이름 들어본 적 있죠.
음,
그래서 뒤에 쓴으로 끝나면 누구 아들이라는 거야.
네. 음,
피터슨은 피터의 아들, 앤더슨은 앤더의 아들.
음,
귀족들만 성을 가지고 있었고 평민들은 성이 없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평민들 또 상공인들의 지위가 높아지면서 성을 달라고 그럴 때 어, 귀족들이나 아니면 노예의 주인들이 막 주변에 있는 물건으로 막 이름 지어주고 직업으로 이름 지어주고 많이 그랬어요. 그래서 예전에 미국 대통령 중에 지미 카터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카터면 뭘까요?
카터,
카트 끄는 사람. 어, 그게 카터고 베이커라는 이름도 있어요. 그럼 뭐야? 조상이 뭐 했던 거야?
리커, 빵,
그렇지. 조상이 베이커리 했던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나마 그렇게 직업의 이름을 붙여준 건 좀 좋은 거고, 아, 안 좋으면 막 돌 이런 것도 지어요. 야, 돌! 그 대표적인 세계적인 돌대가리가 한 명 있잖아.
아니,
알버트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 돌이야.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음, 재미있었습니다.
Hey! God! Go home! Go! Go home, Two Socks. Bad wolf, bad wolf.